안녕하세요. 토끼예요. 올해는 청룡의 해, 청룡 오뚜기 만들기 재료 준비. 오뚜기 만들기 시작해볼까요? Let's go! 먼저 삼각주머니 접기를 해볼게요. 색이 안으로 들어가게끔 네모 접기를 해주세요. 펼친 뒤 흰색이 안으로 가도록 세모 접기 두 번. 두 번 접고 나면 가운데로 모아 접어주세요. 세모가 역삼각형이 되도록 보고 중심선에 맞춰 접어주세요. 그러면 우주선 모양이 완성이 된답니다. 위에 튀어나온 부분을 가로선에 맞춰 접어주세요. 여기까지만 해도 되고 한 번 더 안으로 넣는 과정을 해도 좋습니다. 손가락으로 안으로 넣어서 꾹 눌러주면 주머니 모양처럼 만들어집니다. 어르신들하고 수업할 때는 가로선에만 맞춰 접는 것까지만 해도 되겠죠? 세모 접기를 해주세요. 미리 접어놓은 것을 포개어 보면 딱 맞는 선이 나온답니다. 그 부분만큼 세모의 윗부분을 접어주세요. 꼭대기가 내려온 부분과 양날개를 접어서 생기는 골이 수직이 되도록 접어주시고 밑에 양쪽 끝부분을 살짝 접어 둥글게 만들어주세요. 접은 두 개를 하나로 합쳐주세요. 풀칠한 뒤 이마 부분부터 고정해주시고 나머지 부분도 고정해주시면 된답니다. 눈, 코, 입을 그리고 붙여서 완성해주세요. 용의 몸통을 만들어 볼게요. 세모 접기 두 번 접어주세요. 6장 모두 접어주시면 한번 펼쳐서 접어놓은 선에 맞춰 잘라주시고 그런 다음 세모 접기를 해주세요. 벌어지지 않는 쪽을 가장자리 선에 맞춰 접어주시면 뿔 모양 같은 모양이 나옵니다. 모두 다 이렇게 접어주세요.
여의주도 만들어 볼까요? 방석 접기로 세모 접기 2번, 가운데 중심점에 맞춰서 접어주세요. 이번에는 살짝씩만 조금씩 조금씩 둥글둥글하게 접어주세요. 용의 모습을 담은 오뚜기 만들어 볼까요? 몸통을 먼저 연결시켜주세요. 끼울 수 있어서 좋답니다. 몸통을 다 연결하였으면 오뚜기 위에 풀로 붙여보겠습니다. 머리와 여의주도 잘 붙여서 붙여주세요.
청룡 오뚜기 만들기 완성! 다음에도 더 멋진 작품으로 또 만나요.